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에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결과적으로 오늘 그를 좀 반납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자, 그래가지고 이게 잘못하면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근데 달리 생각하면은 이 조정을 만들 수 있는 이슈가 없다면 다시 한번 가격 회복 그리고 반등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위치에서 가격 방어를 만들었던 이 내용이 뭐가 있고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해야 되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변동성 굉장히 크다 보니까 아, 매매하는데 조금 힘드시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시라고 단타를 진행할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역이 나왔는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육일 일요일 이때 오후 네 시 십칠 분 온톨로지 가스 사백팔십오 원에 오백사십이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차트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은 완벽하게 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땠을 때 들어갔다? 수급 한번 나온 거 확인하고 조정이 나온 다음에 아래에서 다시 한번 자리 잡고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딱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고 그걸 제대로 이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단순 수급만 보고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말씀드렸던 건 아니고요. 이 종목이랑 세트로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 뭐냐면 스팀달러입니다. 근데 스팀달러 같은 경우에는 온톨로지 가스랑 이 급등했을 때 처음 시작은 같이 갔는데 이후에 힘이 훨씬 강해가지고 고점에서 자리 잡기는 물론이거니와 우선적으로 치고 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온톨로지도 수급 들어왔잖아요. 야, 이거는 같이 따라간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장중한때 오백오십칠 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를 목표로 잡았죠? 정확하게 오백사십이 원 전고점 언저리까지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달성 무조건 됐겠구나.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만들어갈 수 있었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주말에 저랑 하루 정도 이 종목 바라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웃는 얼굴로 일주일을 시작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온톨로지 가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저번 주에도 있었습니다.
제일 핫했던 종목이죠. 십일월 이십칠일 블러 오백오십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블러 최근에 얼마까지 올라갔었죠? 가격적으로 구백 원을 이렇게 넘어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십오 퍼센트, 아, 십오 퍼센트가 뭐야? 얘는 진짜 끌고 갔었다면은 이 가격에서 삼에서 사십 퍼센트는 더 먹을 수도 있었겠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건 오백오십 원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십오 퍼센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십오 퍼센트도 결코 작은 수준의 수익률은 아니잖아요. 온톨로지 가스 저와 함께 보셨다면 주말 동안에만 어, 야, 이십칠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이 만들어졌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혼자 단타했는데 이 정도 수익률을 못 내셨다 라고 한다면 참고하셨을 때 여러분들 매매 퀄리티가 높아지는 이런 효과를 기대하기가 너무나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나랑 잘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그때 저랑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되었을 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결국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톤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더리움 관련되어서 내부 데이터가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면 항상 급등했고 그게 아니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었는데 최근에 이더리움 쪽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기관 보유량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졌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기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베팅을 하고 있는 물량이 상당히 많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시장 상관없이 일단 결국에 올라간다? 거기에 집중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레이어 투 역시도 최근에 뭐 디파이나 여러 가지를 보면은 티브이엘 기준으로 최근 칠 일 동안 십일 퍼센트 급증하면서 십육조 돌파하는 금액 보여주게 되었고요. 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수혜를 받아서 최근에 또 한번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오늘 이렇게 빠졌는데 여러분 고래들의 움직임은 이거 어떻게 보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솔직하게 이렇게 시장의 업황이 좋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 가격을 결정하는 건 고래들이기 때문에 고래들 우선적으로 보는 게 정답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상황에서 어떤 걸 보게 되었다. 고래들 지갑 주소 현황을 살펴보게 되었다. 그랬을 때 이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홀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최근 칠 일 동안 올라오는 상황에서 삼 번 고래 삼백십칠만 개 매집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이외에도 이 보합권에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 나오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아, 이 아래에서부터 매집을 상당히 많이 했던 지갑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이렇게 홀딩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구나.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갑작스럽게 마이너스 크게 안 나온다면 현재의 이 하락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오로지 개인들만 털렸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당연히 개인 털리고 이 물량이 고래들로 가게 된다면 아, 이거 빠른 시간 내에 이들로 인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럼 현재 위치에서 홀딩을 하면서 편안하게 봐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못해도 수십억씩을 투자를 했을 텐데 바보도 아니고 괜히 그랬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그 심리를 잘 이용만 하면 그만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감안을 하시면서 여러분 톤 한번 매매 제대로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아무래도 혼자서 이런 부분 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내용 좋잖아요. 알면서 이걸 놓치면 좀 많이 아쉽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톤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봤던 이러한 전략들 있죠? 제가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이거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작성해 놓은 내용에는 지금 봤던 고래 주소 이거 보는 방법이랑 특히나 몇 번 고래 주소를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써놨거든요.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보는 차트 분석까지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 퀄리티를 높여 웃는 얼굴로 톤 마무리 지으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대신에 제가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만큼 이 전략이 마음에 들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정말 열심히 해서 썼는데 괜찮다면 구독 정도는 가능하잖아요. 그죠? 요즘에 시장 변동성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올라가지만 떨어지는 종목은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매매하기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단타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떤 종목이 나갔는지가 참 중요할 텐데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육일 일요일 남들 다 쉬는 주말에도 확실하게 이건 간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후 네 시 십칠 분에 온톨로지 가스 사백팔십오 원에 오백사십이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 차트를 보면 어떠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말씀드릴 수가 있었냐면요. 완벽하게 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다? 그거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수급 한번 들어오고 조정이 나오고 나서 양봉 나오기 시작했던 이때 있죠. 딱 네 시 넘어서 이 아래 사백팔십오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냐면 수급 들어왔을 때 위에 저항 돌파했을 때 말씀드렸더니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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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이 보여지더니 장중 한때 오백오십칠 원, 오백오십팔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걸어놓은 가격은 오백사십이 원이었기 때문에 아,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 어렵지 않게 완료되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냥 단순하게 이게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근거 있는 이 수급과 상황을 보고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이 가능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 온톨로지 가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자, 저번 주 가장 핫했던 종목이 뭐죠? 블러. 저희도 잡았습니다. 언제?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오십팔 분에 블러 오백오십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블러 얼마까지 올라갔죠? 지금은 좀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구백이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오백오십 원에서 추가적으로 올라와서 구백이십 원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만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삼에서 사십 퍼센트의 추가 수익이 생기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까지 말씀드렸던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블러 역시도 그냥 오백오십 원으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번 주 목요일부터 저와 함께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코인 두 번에 누적 이십칠 퍼센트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혼자 했는데 나 이십칠 퍼센트 수익 못 만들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걸 참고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는 확연하게 높아지게 될 것이고 매매 만족도 역시 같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자, 그런데 이 방법 어렵지 않아요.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번 싹 보세요. 그런 다음에 내 취향에 맞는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때부터 이 내용 보시면서 저와 함께 같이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 그 대신에 도움이 되면 제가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결국 이 모든 것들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